운전은 아예 처음이신가요?
큰 차요?
큰 차. 완전 처음. 그때 사무실 오셨을 때는 제가 뭐 많이 안 물어봤죠? 그쵸? 사장님 이거 전에 뭔 일 하셨어요?
저는 시계 수리하다가
아, 맞다. 시계 수리 하시다가 경기가 안 좋아져서
네,
오래 하셨다 그랬나요?
한 횟수로는 12년?
와, 그 정도면은 그 계열에서는 완전 저거 아닌가요?
네.
기술자 아닌가요? 그래서 그때 기억으로는 완전히 마음을 먹고 오셔가지고.
유튜브를 하도 많이 봐서 네.
아, 유튜브 하도 많이 봐서. 근데 다른 회사는 안 갔다 와보셨어요 혹시?
영상 보다가 그냥 한 군데로 붙여서 가봐야겠다 생각해서.
네. 아, 영상을 보시다가 한 군데로 그냥 붙여서. 아, 그럼 다이렉트로 저희 회사를 바로 와서 바로 계약을 하신 거네요.
네네.
저로서는 좀 드문 일이라. <laughs> 열심히만 하시면은 지금 같은 시기에는 또 이것만한 것도 없어요. 제가 이것만한 것도 없다는 얘기를 재작년에 한번 했거든요. 코로나 때.
네.
예. 근데 지금 요즘 그래요. 정말 뭐 일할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.
제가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차가 엄청 크게 느껴지는 않네요.
크게 느껴지진 않는다고요?
네네. 막, 네.
오, 그래요?
생각보다 막 엄청 막, 네.
오, 그러면 다행. <laughs> 오히려 반대시거든요.
아, 네.
엄청 크다고 막 그러면 다행이에요. 그러면 적응도 좀 빠르고, 왜냐면 이 헤드가 있잖아요. 17톤, 25톤 헤드랑 똑같은 사이즈거든요.
네.
이 헤드가.
이 침대 크기 보니까,
<laughs> 그래서 어쨌든 운전하시는 데 있어서도 위압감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기 때문에 금방 적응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런 내리막길 같은 경우는 지금 빈 차기 때문에 보면은 지금 90km거든요, 이게.
네.
이제 이게 최고 속도예요. 근데 우리가 짐을 실으면은 가속이 엄청나게 붙어요. 그럴 때는 여기 있는 배기를 내리고 가시면 돼요. 응 하죠.
네.
지금 쓰는 거거든요. 한 번 더 내리고, 그럼 브레이크를 안 밟고도 운전할 수 있어요. 요거 조절만 잘 하시면. 근데 요거 쓰실 때는 언제 쓰시는 거냐면은, 물론 처음부터 몸에 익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처음은 그냥 앞만 보고 가시는 게 좋아요.
네.
이걸 막 쓰려고 하다가 타이밍을 놓치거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좀 마음적인 여유가 있을 때 한 번씩 내려보는 거고, 내렸을 때 차가 감속되는 감을 좀 이렇게 느껴보는 거죠.
네. 네.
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. 처음 운전대 잡으시는데 막 무섭고 그런 거 없어요?
저는 아직 지금은 괜찮아요.
그래요? 자, 출발하십시오. 그리고 이렇게 시야를 멀리 두고 가시되 차선을 한 번씩 보셔야 돼요. 어딜로 보냐? 요 백미러를 보시는 거야.
네.
예. 이 차선으로 봐서 내가 맞춰야지 맞춰야지 하면 계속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.
그러니까 멀리 보시고 힐끔힐끔 한 번씩 보는 거예요. 이렇게. 저도 아까 사장님 옆에 태우시고 갈 때 가만히 앞만 보고 안 갔거든요. 계속 그냥 봤어요. 그러니까 그게 습관화가 돼야 돼요. 방어운전도 되면서 여러모로.
생각했던 것보다 운전하기 편한 것 같아요.
편하죠.
네.
맞아요. 그리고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이제 주소를 받잖아요. 내비를 찍어서 내비대로 주행을 하는데 만약에 사장님이 봤을 때 뭔가 아닌 것 같다 싶잖아요.
네. 네네.
무조건 세우세요.
네.
억지로 가려고 하지 마시고.
네.
자, 요럴 때 배기 브레이크를 따다다닥 내리는 거예요.
어,
요럴 때. <laughs> 예, 쏠렸죠.
짐 쏠렸다.
근데 또 짐이 실려 있으면 오르막길에 요속도 안 나와요.
음,
예, 풀악셀 밟아도 요속도 안. 요럴 때 리타더를 따라락 쓸 수 있어야 이제 적응이 된 거예요, 이 차가.
다 좋은 것 같아요. 주행 느낌이 좋은데.
괜찮아요?
네. 아까 답답하다고 말씀하신 게 뭔지 알 것 같아요.
알 것 같죠? 이제 짐 실으면 좀 더 그러거든요.
그 느낌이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힘있게 가는 느낌이 참.
좋아, 좋아. 딱 맞아요.